늦었는데?
비가 점점
많이 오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저, <laughs> 저 처음 온 사람 맞다고요.
자, 이제 손 떨리면 나중에 보정하면 돼. 오이.
안녕하세요. 저 가발 전달. 아니요, 제가 지금 더 축축해서. 네, 아유.
이거 인당 몇 장이에요? 개수 제한 있나요?
인당 한 장인데 제가 원래 한, 한 네 개밖에 없어가지고.
아.
<laughs> 달렸다.
아니, 가발이. 가발이. 아, 너무 잘생겼어. 어떡해.
미쳤다. 아니, 턱 라인이.
아, 진짜 잘생겼다.
우산은 챙겨야 할 것 같아서.
아니, 근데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원래는 어떤데요? 내 팔이.
어, 어.
아, 너무 싫어. 아, 너무, 아, 아, 반장님. 열심히 찍어주시네.
왜 저걸 거기서 보내? 그 남자 이게 맞은 채로 다녀야 돼. 아, 아, 운전 쓰고.
네, 이쁘시구만.
힘들어. 나오겠지?
둘이 따로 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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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돌아가는데.
요거는 하나 하필.
제일 열심히 돌아갔어요.
아, 진짜 제일 잘 돌아갔어요.
제, 어, 제일 잘 돌아, 잘 돌아갔어요.
그리고 치킨도 있고 쌀국수도 있고.
저 그거.
이거 아까 라바에도 있었던 것 같아. 어! 물을 치는데?
여기 있어요. 내 거 저기 있네.
왜 이렇게 부...
여기로 가요? 아니면 여기?
왜?
아, 저기.
선생님 찾으러 가셨어요.
요가품이 됐다.
자, 여러분들 귀엽, 완전.
어, 지금 딱 좋은데?
아.
이게 바로 밤이에요.
아, 진짜 너무 보드같아. 너무 좋아.
저 그래서 지금 안 보고 있긴 하거든요. 우리 우리 이거 우리가 밟아야겠다 이거.
아, 아니 무량도착?
무량, 거의 무량. 이거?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아, 잠시만.
한번 할까요? 안 되는 거?
하얀색 근데 보관해 주실 분 있나요?
네?
저 지금 주머니에 넣으면 이거
어, 제가 가방에다 넣을게요.
가방에
가방에 제가 앞, 앞주머니에 넣어놓을게요. 다 같이 구겨지는 거지 이제.
이래놓고 아무도 기억 못.
우리 일단 저거 뭐야?
나중에 잼님 사진 네 장 다 가지고.
모든 게 날렸어.
너무 이쁜데. 이렇게 먹고 싶어요.
제가 쓰는 아라는 좀
이렇게 잘 녹을 줄은 몰랐어.
아니, 저 이걸 안 먹어요.
딸기 좋아해요?
딸기요.
허리를.
시간도 많고. 진짜 너무하다 진짜.
안 되나?
말 걸지 마. 나 삐졌음.
많아요? 조각조각.
갑자기 에어컨 앞에 몰려든 고죠 사토루.
에어컨이 최고다.
인정합니다. 최고다. 우산 씌워줘.
당신도 고조라니까요.
후덜덜.
까지 올라, 그 속도까지 안 올라가는
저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에? 저게 최대인 것 같아요. 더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저는 더 높은 줄 알았어요.
근데 정말 겁 없는 여자니까 혼자 타고 오겠습니다.
저는 무조건 가운데입니다, 저희는.
하여자다.
이거 하여자.
와, 포즈 개킹 받는다.
힘들죠? 덥죠?
너무 예쁜데?
원래 이렇게 키가 작으셨나요?
이렇게 보이니까 누군가가 뛰어오셔서.
아, 내가 입이 있어서 싫으셨군요.
근데 그때랑 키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어떠십니까?
제가 처음에 이거 원래 적응하려고 섞어놨어요.
사주세요.
아, 맞다, 맞다. 어, 나, 나좀 주세요.
사주세요. 어. 선착순의 택해.
저도 포
먼저.
아, 뭐야, 몰랐어요?
뭐야, 저는 계속
아니, 이게
이게
남은 게 있고.
종류별로 하나씩 다 갖고 가고 싶다.
아니, 반장님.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어디야! 나 못 뛴다고! 잠깐만. 아, 나 못 뛴다고.
마음 같아서 하나씩 다 갖고 가고 싶다. 너무 너무.
보조가 있어요. 보조도 있고. 원하시는 분들은
저 이러고 다닐게요, 이제부터.
안 돼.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
나
봐요. 네, 나 이제 각성 먹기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
근데 약간 그랬을 것 같진 않긴 한데.
생겼으니까 그냥
어쩐지 최근에 시작한다.
아, 뭐야, 백팔십오가 이 정도예요? 나랑 키 높이가 이렇게 차이 난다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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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말이 안 되는데?
좀 이제 봐야 되는, 되는 거 아니에요?
궁금해.
할 수 있는데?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안 되면, 아, 저도 무서워요.
아, 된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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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방금 됐어요?
돼요, 돼. 아, 돼요, 돼. 넘어,
네, 네, 돼요, 돼요.
<laughs> 그럼 됐어요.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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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laughs> 방금 되게 무서웠어요.
넘어, 한, 한 이 정도 왔어요.
어!
근데 지금 이거 안 하는 것 같은데? 다 막아놨는데요? 아무나 가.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가위바위보 진 사람?
가위바위보 진 사람?
아니, 근데 이거 누우면 너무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진심.
진심이면 동영상 찍죠, 뭐. 아, 타코님이.
다, 다들 나만 아니면 되라고.
아, 잠시만요. 근데 왜.
잠깐만, 진 사람 이긴 사람이요?
아니요.
아, 그러네. 진 사람 이긴 사람.
아, 이, 이기고 맞죠? 설.
진 사람.
이긴 사람. 진 사람. 이긴 사람. 가위. 이긴 사람. 가위바위보. 헐.
아, 자, 혼자!
가위바위보!
앉아.
저, 저 왜죠? 이긴 김에, 이긴 김에 맞게 해줘.
이거
그러면, 그러면 때리는 사람은 진 사람이 때리기. 가위바위보.
너무 억울해.
원래 보통 말 꺼낸 사람이.
나, 내, 나는 안
이겼다.
억울함.
나 도련님인데? 나 기아지 귀한 도련님인데?
<laughs> 여기 다 도련님이.
나도 도련 아닌 사람 없어요.
나 기아지 귀한 도련님인데.
저도 도련, 도련님인데? 근데 애들은 말.
심지어 한 명 당주예요.
야! 간다!
하면 지겠어.
죽겠어래.
더워요? 제가 시원하게 해드릴까요? 해드려요? 어떻게 하려고요? <laughs> 제가 시원하게.
<laughs> 귀엽다. 그죠?
진짜 귀엽게 나온다.
네, 귀엽다.
쿠폰 한 장을 드리고요. 다섯 마리를 넣으면 그 옆에 있는 공 하나 넣으면 바나나고 두 개 넣으면 마찬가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이고요. 연습입니다.
한 마리 넣는 거 아니야? 설마. 아, 아깝다.
그런 느낌으로 아까웠습니다.
오, 방금 진짜 아까웠다.
괜찮습니다. 아, 아까워. 괜찮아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마지막, 마지막! 아하!
와!
성공입니다!
와!
다음.
바나나 얻었다.
해피한 사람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어? 하면 지겠어.
이길 사람? 이긴 사람 누를 사람? 가위바위보.
뭐야?
아,
운명이에요. 운명입니다.
어!
한 명만 맞기 어, 좀 그러니까 한 명 더 어때요? 같이, 같이 맞으시려고요?
어, 이렇게 원하신다면 여기 사람 아무도 없다니까요.
원하신다면 뭐. 이렇게 된다고?
제가 눌러드릴게요, 그냥.
그래요, 좋아요.
아!
아가, 의리가 있어.
진심이에요?
눌러야겠다.
완전.
완전. 에이. 네, 이거 짐을 들고 맞으면 짐도 졌나요? 아, 진짜 놀랬다. 아, 진짜 놀랬어. 아니구나.
너무 행복해요. 저, 저 졌는데요. 이거 실화예요? 이거, 이거 맞아요?
비가 너무 아파요.
실제로 나오고. 짰어.
아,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에이, 모르겠다.
에이, 모르겠다. 모르겠다.
지금은 아까보다 비가 좀 타이밍 진짜.
아, 타이밍이 진짜.
아니, 아까. 아, 이 더운 게 좀 나을라. 비 오는 게. 이거 거울인지도 모르고.
반대편인 줄.
안 맞아.
미안하다.
이거 같은데? 이거 맞아요?
그거.
이거 맞아요?
비를 너무 많이 맞아서 춥다. 아, 너무 귀여운데?
뒤에 그걸 찍고 있는 나.
귀여워.
따봉. 여기, 여기.
하나하나 잡았어.
다음, 다음 도전은
어, 제가 또 열심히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거라고요? 저는 믿어요. 오, 그리고 잠실에 너무 많이 가가지고.
네.
잠실 저기요! 저기요!
<laughs> 내용물 가득만 남았어.
비닐만.
바나나 범인. 연행. 왜 훔쳤어? 왜 훔쳤어?
역시.
내 거야!
<laughs> 어, 왜 이렇게 말랑말랑해?
진짜 말랑말랑하죠? 만져봐요.
어, 진짜 말랑말랑해.
나를 말해. <laughs>
연행되어서 오시는 줄. 왜 약속했으니까 떠나시면 안 돼요. 다들 떠나시면 안 됩니다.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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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
약속, 약속. 네, 이제, 이제 연 끊으면 안 돼요.
먹자. 한 인생 보고 집에 가서 남 백호님.
근데 제 브이로그인데 반띠님.
빅 내려간다고요.
맞아요. 근데 제 브이로그인데 반째님이 더 많이 나와요. 맨.
네.
심지어 고조.
술자리 줄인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오늘 안 내려가고.
그대로 집까지 내려가.
고도다, 고도다, 고도다. 어떻게 내 분량보다 여러분들 분량이 더 많은 브이로그가 될 예정입니다.
현금이 없어서 안 돼.
아, 아, 친절한 사람들. 놀랍게도.
이거는 사이다 누구예요?
이걸 뭐라고 불러야 돼요? 미러볼 아닌 미러볼? 아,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찍었는데. 아, 힘들어. 맞은 것처럼 뱅뱅뱅.
이렇게, 아, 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가는 길에 역 지하철 사이다 있었구나. 지하철 가면 되거든요.
서울랜드
나가는 곳이다.
오늘도 밤쨈님이 태워주신다.
운전하는 사토루 최고.
와, すごい.
서울 남부터미널. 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
이래놓고 아무도 기억 못. 우리 일단 저거 뭐야? 나중에 잼님 사진 네 장 다 가지고.